네, 안녕하세요. 천이사입니다. 자, 오늘은 코난테크놀로지 종목을 보도록 할 건데, 일단은 오늘은 조금 이제 어제 제가 아마 유상증자에 관련해서 조금 자세히 말씀을 드렸고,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순서를 바꿔서 추세에 관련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과연 이제 어디까지 빠질 거고, 결과적으로 어디 가격에서 언제 반등이 나올 건지, 한마디로 우리가 주가가 물려 있다면 뭐 추가 매수 타점 어디서 가져가야 되는지 그러한 내용들을 조금 먼저 설명을 하고, 이제 이러한 내용들을 이번에는 좀 뒤에서 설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코난테크놀로지를 보면은 일단은 얘를 지금 우리가 주봉으로 봐볼게요. 주봉으로 보면은 우리가 어떤 걸 알 수가 있죠? 말 그대로 여기서 대량 거래를 동반한 장대 양봉이 나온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여기서 장대 양봉이 나왔고 윗꼬리가 굉장히 짧아요. 우리가 윗꼬리는 보통 이제 매도세이고, 그리고 이제 장대 양봉인 이 몸통 같은 경우는 매수세잖아요. 그럼 누가 보더라도 윗꼬리는 굉장히 짧은데 몸통은 길어요. 그럼 이건 뭐야? 완전히 매수세가 대거 들어왔다라는 거야. 그럼 대거 매수세가 들어왔다라는 거는 결과적으로 뭐예요? 얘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래량 없이 빠진 거, 그러한 물량들은 여기 장대 양봉들로 받은 거야. 그쵸? 그러면 이러한 장대 양봉들이 나왔는데 중요한 게 여기서 윗꼬리 달리고 밀리고, 여기서 윗꼬리 달리고 밀리고, 또 여기서 윗꼬리 달리고 밀리고, 그럼 이러한 구간에서 치열한 매수 매도 공방이 있을 거고, 이 자리들은 전부 다 매도 공방이잖아요. 그쵸? 그럼 뭐예요? 이 매도 공방들을 결과적으로 흡수해서 매수로 찍어 누리고 호가창을 잡아먹어서 올린 거. 그게 어디야? 요 흐름이에요. 요 흐름. 그쵸? 그러면 우리가 그렇게 생각을 해봤을 때 이 자리가, 이 상단 구간이 결과적으로 얼마입니까? 여기 삼만 원대부터 시작해서 얼마예요? 이만 오천 원 구간이에요. 이러한 매물대를 다 어느 정도 다 흡수하면서 매수세를 올린 거거든. 그러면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돼. 아, 코난테크놀로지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 이 가격 밑으로는 뺄 가능성이 없겠구나. 왜? 이 구간의 물량들을 흡수하고 굳이 매수를 했는데 여기서 수익 얼마 먹지도 못하고 굳이 이 가격 아래 밑으로 빼려고 할까요? 그럴 가능성 없다는 거야. 그럼 결과적으로 뭐예요? 이 상단 구간에서 어느 정도 매물 소화를 하고 올리든, 중단 구간에서 매물 소화를 하고 올리든, 하단 구간에서 매물 소화를 하거든 올리든, 결과적으로 이 구간 전후에서는 뭐야? 다시 주가 N자형 패턴으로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왜? 그래야 이 물량들을 잡아먹고 매수를 해서 수익 보기에 어느 정도 적당한 구간으로 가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여기서 이 물량들을 받고 이 매수세가 들어왔는데 이 가격 아래로 다시 뺀다? 그거는 거의 뭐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그쵸? 얘네들 입장에서는 손해가 엄청나죠. 그리고 이제 그럴 거였으면 애초에 이 돈을 투입하지도 않았을 거고, 그렇게 감안했을 때 이 자리가 아까 얼마나고요? 삼만 원부터 이만 오천 원 자리입니다. 그럼 마찬가지로 그거 봐요. 삼만 원부터 이만 오천 원 이 자리거든요. 그쵸?
이 자리가 일봉상으로 봤을 때도 어때요? 여기 지금 말 그대로 맞고 떨어지는 자리, 또 여기 말 그대로 맞고 떨어지는 자리, 말 그대로 여기 맞고 떨어지는 자리예요. 그쵸? 그러면 우리가 생각을 해봤을 때 지금 주가가 삼만 삼천이백 원이라는 거죠. 그쵸? 근데 얘가 이러한 저항 매물대들을 결과적으로 돌파가 됐는데 여기서는 매물대가 나올 수가 없죠. 왜? 상한가니까. 여기도 계속 상승 구간이고, 그쵸? 그러면 우리가 사실상 이전에 저항 매물대 여기죠. 돌파하고 내려오고 지지가 되는 자리 여기죠. 그럼 얘가 굳이 이러한 구간에서 추가 매수를 들어갈 필요 없어요. 왜? 어차피 여기까지는 빠질 자리예요. 한마디로 코난테크놀로지는 지금 구간에서 매수하면 안 돼. 삼만 원까지는 일단 무조건 빠져요. 결과적으로 삼만 원까지 빠지고 여기서 지지가 되던가 아니면 좀 더 빠져서 중단 지지가 되던가 좀 더 빠져서 하단 지지가 되던가 어쨌든 최소 삼만 원까지 내려와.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일단 삼만 원까지는 기다려야 돼요. 그렇죠? 삼만 원 구간에서 지지가 되는지를 보고 매수 여부를 결정을 해야 됩니다. 이게 우리가 지금 기다려야 되는 가격이에요. 가격. 그리고 우리가 기간과 날짜도 말씀을 드리면 기본적으로 이제 모든 유상증자 같은 경우는 일 차 발행가액이 정해지고 그 다음에 이 차 발행가액이 정해져요. 그렇죠? 그리고 이 두 개 중에서 본인들이 이제 유리한 것들로 진행이 되는데 아무래도 조금 더 낮은 걸로 뭐 좀 주가 흐름상 본인들이 자금 조달해야 되는 그러한 이제 가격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가격이 너무 낮게 잡혀. 그럼 어떻게 돼요? 본인들이 원하는 금액을 회수를 할 수 없어요. 그쵸? 그럴 경우에는 뭐예요? 이 차 발행가액. 말 그대로 뭡니까? 좀 더 가격이 높아진 가격을 유리하다고 생각해서 이 가격을 채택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생각을 해야 돼. 과연 얘는 일 차 발행가액이 높을까? 아니면 이 차 발행가액이 높을까? 근데 지금 유상증자 공시가 나오고 나서 주가가 지금 이렇게 빠지는 거 보니까 얘는 뻔해요. 일 차 발행가액이 분명히 낮을 거고 이 차 발행가액이 분명히 높을 거예요. 그 말은 뭐예요? 그러면 일 차 발행가액이 나오기 전후가 뭐다? 저점이라는 거죠. 일 차 발행가액이 나오고 이 차 발행가액이 나오는데 이 사이에 권리락 있잖아요. 권리락 이후에 급등하는 경우, 권리락 이후에 갑자기 상승하는 경우 유상증자하면서 팔십 퍼센트 이상이 다 이렇게 가요. 코난테크놀로지도 몰라. 지금 이 팔십 퍼센트대로 가고 있는 거야. 그럼 우리는 해야 될 게 뭐야? 아, 적어도 권리락 전에는 무조건 추가 매수, 신규 매수 때려야겠구나. 왜? 이 자리를 넘길지 안 넘길지 그거는 주가를 봐야겠지만 어쨌든 유상증자를 하기 전에 가격이 사만 원대 여기까지는 무조건 올라온단 말이야. 왜? 유상증자를 성공을 시키기 위해서. 그 가격 밑으로 만약에 발행가격이 잡히잖아요. 유상증자 실패해요. 근데 그 정도 가격까지 올리는 거 얘네 경영진으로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날짜로는 일 차 발행가액 전후, 권리락 전후에 무조건 잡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면 되고, 가격 같은 경우는 아까 내가 얘기했던 고러한 가격대로 매수가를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적당한 타점이 오면은 제가 매수 사인을 드릴 거예요. 그게 추가 매수 가능한지, 신규 매수 가능한지, 둘 다 가능한지 그러한 내용들은 제가 어느 정도 타점 왔을 때 이제 문자로 드립니다. 제가 여기 개인 번호 하나 남겨놓을 건데 공일공 삼이일이에 이제 오이사팔 이쪽으로 이제 코난테크라고 이제 문자를 주셔서 코난테크에 관련된 추가 매수 타점, 신규 매수 타점 꼭 다 받으시고, 이거를 제가 과거에 펩트론에서도 똑같이 진행을 했었어요. 그쵸? 여기 보면은 이제 딱 펩트론을 보면은 얘가 그때 유상증자를 진행을 했을 때 날짜가 이십사 년도 팔월이었거든요. 그쵸? 이십사 년도 팔월이면은 얘 좀 더 당겨 볼게요. 이십사 년도 팔월이면은 여기요, 여기, 여기. 그쵸? 결과적으로 일 차 발행가액이 어디서 결정된 줄 알아요? 여기서 결정됐어요. 그쵸? 그리고 권락 이후에 어떻게 됐다? 계급등됐습니다. 그럼 내가 이거 매수점 드린 거 어딘지 아세요? 여기 음봉 났던 아래꼬리 이 구간이었어요. 지금 보니까 어때요? 완벽한 저점 매수 구간이죠. 그쵸? 이 위에 있을 때는 내가 매수 사인 안 드린다는 거야. 딱 저점에서 바닥에서 매수 사인 드린다는 거예요. 이게 지금 지나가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날짜를 보면은 아마 제가 이거 팔월 이십일일 날 찍었을 거거든요. 보면은 팔월 이십일 보이시죠? 팔월 이십일일 지금 뭐예요? 딱 요 자리죠. 그쵸? 요거를 조금 더 확대해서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날짜 이십사 년도 팔월 이십일일입니다. 이거 제가 똑같이 이 음봉 체크를 하죠. 이 구간에서 매수하라고. 그쵸? 이러한 내용들을 제가 대놓고 얘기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자리가 뭐야? 이런 자리에서 추세전환 시도가 나온다? 그럼 뭐야 이거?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때려야 되는 자리라는 거예요. 그쵸? 추세전환 신호는 여기서 이미 나오고 있죠. 양봉 두 개로 저점 고점 조금씩 올려가면서 이게 결과적으로 코난테크놀로지 역시도 그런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얘가 뭐 사실상 재료가 죽은 게 아니거든요. 펩트론 같은 경우도 비만인데 재료가 살아있으니까 지금도 계속 고점 가고 있는 거죠. 근데 이 종목은 지금도 아직 전량 매도를 안 했어요. 절반 매도하고 여전히 절반을 들고 있습니다. 근데 결과적으로 주가 봐요. 결과적으로 뭐야? 전고점 뚫고 월봉상 최고가 가는 거야. 여러분들도 이런 식으로 고점 매도를 하고 싶지 않아요? 저점 매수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러한 내용들을 제가 여기 코난테크놀로지도 역시 똑같이 재현을 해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엄한 구간에서 매수, 엄한 구간에서 매도하지 마시고 어느 정도 쩐주들의 흐름에 몸을 맡기고 걔네들의 흔적과 신호를 보면서 같이 따라가야 돼요. 그러한 부분들이 혼자서 대응하기에 조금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직장인 분들은 에이티에스를 하루 종일 보지 않는 이상, 그리고 그 경험이 없는 이상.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내용들을 이제 뭐 이렇게 이제 구독자분들을 위한 서비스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요거는 제가 그냥 구독자를 이제 늘리기 위해서 조금 진행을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무료로 진행이 됩니다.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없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 공일공 삼일일 오이사팔로 코난테크라고 문자를 주셔서 코난테크에 관련된 매수 매도 타점 꼭 다 받아가시고요. 대신에 구독은 눌러주세요. 구독 누르는 게 귀찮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구독을 누르신 분들은 제가 여기 구독자 수익 극대화를 위해서 매집주, 스윙주, 산업 성장주를 항상 이제 한 달에 뭐 세 개에서 네 개 정도 이렇게 종목 추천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 관련된 히든 종목도 제가 같이 드릴 거예요. 이게 아까 제가 펩트론 매수에 관련된 영상을 보여드렸는데 그게 히든 종목에 관련된 산업 성장주였습니다. 왜? 그때 비만이 시장 주도주였거든요. 근데 결과적으로 일 년 가지고 있었는데 주가 급등 수익률은 뭐야? 다섯 배가 넘어가요. 그쵸?
그런 종목들을 제가 히든 종목으로 드려요. 자료로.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상세 브리핑 그런 식이기 때문에 여기 공일공 뭐 삼이일이에 이제 오이사팔 이쪽으로 이제 코난테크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서 코난테크에 관련된 대응들, 매수 매도 타점, 그리고 브리핑 플러스 히든 종목까지 꼭 다 받아가시고, 이러한 종목들은 전부 다 무료로 진행이 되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공일공 삼일이 오이사팔로 코난테크 지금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종목이 결과적으로 야 그래서 어떻게 더 갈 수밖에 없는 건데 유상증자는 악재잖아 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유상증자가 악재인 게 있고 호재인 게 있어요. 그쵸? 호재의 경우는 뭘까요? 시설자금 투자하는 거, 그쵸? 그리고 악재인 건 뭘까요? 채무상환에 들어가는 거, 그쵸? 코난테크가 만약에 채무상환에 이제 이 유상증자를 쓰는 거다? 저는 이거 영상 찍지도 않았어요. 왜? 받는 가능성이 없기 때문에. 아니, 빚 갚는 데 쓰는 거예요. 우리가 사실상 빚이 많은 사람들, 아 물론 뭐 여러분들도 그럴 수도 있지만 결과적으로 주식에서 특히 그래. 아니 지네 회사에서 진 빚을 우리들 보고 갚으래. 이게 말이 안 되잖아. 그리고 그 빚을 갚고 나서 어떤 미래 성장이 있어요? 빚 갚는 데 다 쓰고 나서. 그쵸? 근데 만약에 시설 투자를 써. 그럼 뭐야? 말 그대로 수요가 많아서 공급량을 늘리기 위해서 시설 투자하는 거거든. 그건 뭐야? 미래의 주가가 성장할 거라는 보장이 되어 있는 거야. 근데 채무상환은 그런 보장이 없다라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유상증자를 채무상환한다? 저는 이거 뒤도 안 봐요. 얘 같은 경우는 뭐야? 채무상환은 아니라는 거야. 운용자금이야, 운용자금. 근데 이선이 운용자금도 안 좋은 거 아닌가요? 이게 단순한 인건비, 단순한 무슨 뭐, 어? 뭐, 뭐 이제, 어? 항상 그저 그런 원자재 구입 이런 거면 역시도 뭐 그렇게까지 악재는 아니지만 그렇게까지 호재라고 볼 수가 없어. 근데 이 운영 자금에 관련된 내용을 제가 자세히 보니까 얘가 결과적으로 이제 알앤디 쪽, 알앤디 연구개발 쪽에 쓰더라고요. 그리고 영업 네트워크 쪽에 쓰더라고. 결과적으로 우리가 코난 테크놀로지가 어쨌든 간에 인공지능 에이아이 그리고 이제 뭐 거기에 관련된 이제 얘가 방산 약간 로봇 이쪽으로도 좀 엮여 있잖아요. 자율형 전장 시스템. 결과적으로 미래 성장이거든. 근데 결과적으로 에이아이, 에이아이라는 이 산업 자체가 결과적으로 뭐야? 끊임없는 연구 개발이 필요해요. 그쵸? 그 자리에서 계속 도태돼 있다. 인공지능 에이아이 산업에서 탈락이 되는 거야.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얘가 알앤디 연구 개발하는 거, 생성형 에이아이 고도화, 국방 에이아이 제품 연구 개발, 에이아이 appliance 제품 고도화, 클라우드 임차, 한마디로 뭐예요? 미래 성장을 위해서 반드시 해야 되는 연구 개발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내용들은 제조업체에서 시설 투자를 하는 거랑 거의 똑같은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업 네트워크 확대, 이게 단순하게 그냥 영업 네트워크 확대가 아니라 이거 내가 봤을 때 아무래도 이제 해외 쪽 진출이거든요. 그리고 밑에 내용 자세히 보니까 해외 진출 쪽이라고 써 있더라고. 근데 얘가 지금 국방 에이아이잖아. 근데 국방 에이아이 자체가 유럽도 그렇고 다른 나라도 그렇고 자국에서 이렇게 협력하는, 자국이랑 엠오유를 맞은, 어쨌든 자국이 들어가야 돼. 보안 때문에. 타국에 백 퍼센트 온전히 맡길 수가 없어요. 그러한 부분들을 감안했을 때 이 해외 쪽에 네트워크를 확대하는 거 반드시 필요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내용들을 토대로 결국에 유상증자는 성공할 수밖에 없고, 그리고 결과적으로 이 사만 원 구간도 나중에 넘어서 더 위로 갈 가능성 역시도 충분히 열려 있습니다. 근데 그러한 내용들은 일단 뭐 주가 흐름을 보고 유상증자 물량이 어느 정도 참여되는지 보고 그런 거를 토대서, 토대로 목표가를 뭐 상향 조정하던가 하향 조정하던가 그런 것들을 결정을 하겠죠. 그런 것들은 철저하게 세력들의 움직임에 따라서 거기에 나오는 신호와 흔적을 따라서 결정을 할 거예요. 거기에 관련된 부분들을 제가 항상 브리핑을 드리고 타점 역시도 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엄한 구간에서 매수 매도, 엄한 구간에서 어떻게 해야 될지 우왕좌왕 하지 마시고 그 준비를 확실하게 하세요. 그거에 관련된 준비는 공일공 삼이일이 오이사팔 이쪽으로 코난테크라고 문자를 주시는 겁니다. 문자를 확인하는 대로 제가 빠르게 답장을 드릴 거고 히든 종목 같이 드릴 거예요. 공일공 삼일일 오이사팔 코난테크 지금 문자 주셔서 제대로 된 대응 히든 종목 꼭 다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이 구독자분들한테 수익 극대화를 주기 위해서 단순히 뭐 이제 영상만 찍는 게 아니라 이제 실제로 종목 추천을 몇 개 드리고 있습니다. 종목을 뭐 많이 드리진 않아요. 한 달에 한 네 개 전후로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 이유는 이제 그런 거죠. 사실상 뭐 한 달에 막 내가 열 개, 이십 개, 삼십 개씩 나가. 그쵸? 그리고 그 중에 수익 난 것들만 계속 언급을 해. 짜증나지 않나요? 살 돈도 없는데 계속 종목 추천이 들어와. 그거 안 한다는 거죠. 그쵸? 철저하게 구독자분들의 비중을 생각해서 한 달에 네 개 전후로 추천을 하고 있는데 사람 성향들마다 본인 성향에 맞는 종목들을 들어가시면 돼요. 제가 매집주로 나가면은 문자로 매집주 하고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나가고 스윙주면 스윙주, 산업성장주면 산업성장주 그런 식으로 나가요. 그쵸? 어느 정도 기간까지도 정해줘서 나갑니다. 매집주를 제가 보통 한 달에서 두 달 봐요. 스윙주를 제가 보통 이 주에서 사 주를 봐요. 산업성장주를 제가 보통 일 년을 봅니다. 예를 들어서 산업성장주로 나갔던 대표 종목이 뭐가 있죠? 아니 일 년? 얼마나 수익을 크게 보면은 일 년이나 기다리라 그래. 그쵸? 그래서 여러분 부동산 투자할 때 보통 일 년, 이 년, 삼 년 보지 않아요? 내가 부동산 이 집을 오억에 사서 일 년 뒤에 십억이 되는 거, 혹은 정권 바뀌고 사 년마다 십억이 되는 거, 그거 다들 바라지 않나요? 근데 이렇게 실제로 됐어. 그거를 팔라고 해. 수수료 많이 들지 않아요? 근데 주식으로 두 배를 벌어 부동산으로 버는 것보다 수수료가 훨씬 더 적습니다. 그리고 서류같이 뭐 이렇게 복잡할 과정 거칠 필요도 없죠. 쉽게 현금화가 가능해요. 그래갖고 제가 이거 일 년 동안 투자를 해서 수익을 봤던 산업성장주 대표적인 종목, 지금 가장 핫한 종목이죠. 뭡니까? 두산에너빌리티입니다. 이거를 제가 이십사 년도 삼월 십오일 날 만 칠천 원대 나갔어요. 그죠? 그리고 결과적으로 제가 이거 얼마 얘기했나요? 칠만 원 얘기했습니다. 칠만 원. 근데 두산에너빌리티가 지금 얼마 갔어요?
칠만 이천 원까지 찍었어요. 일 년 삼 개월 동안 만 오천 원에서 만 칠천 원 하던 게 얼마까지 갔다? 칠만 원 갔다. 그럼 여러분 이거 수익률 몇 배인가요? 거의 네 배에서 다섯 배입니다. 이십사 년도 삼월 달이면 언제인 줄 알아요? 이때요, 이때, 이때. 그쵸? 칠만 원이면 어디 구간입니까? 여기 구간이에요. 그쵸? 자, 이 정도 수익률 어떻게? 일 년 삼 개월 만에 다섯 배 수익인데 기다려볼 만하지 않나요? 박스권 매집이 끝나고 마지막 저점 때 매수가 들어가서 꼭대기까지 가져옵니다. 중간중간 이렇게 흔들리는 구간 대놓고 무조건 버티라고 얘기해요. 그쵸? 이렇게 얘기하면은 야, 이거 말로는 누가 못해? 이게 진짜야 아니야? 그게 중요한 거죠. 두산에너빌리티 몇 월 며칠입니까? 이십사 년도 삼월 십오일입니다. 조회수가 구십일이에요. 왜 그러냐? 이때 누가 많이 관심을 가져? 관심을 아무도 갖지 않는다는 거야. 왜? 주가가 거래량 없이 빠지고 있으니까. 이때는 원전에 관련된 내용들이 지금처럼 핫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제가 이거 최소 어디까지 간다고 얘기합니까? 들어보세요. 그럼 어디까지 간다? 최소 그 다음 매물대 이 가격까지는 열려 있다는 겁니다. 이 가격이 얼마인가요, 여러분? 육만 오천 원에서 칠만 원 구간이에요. 얘기하죠. 최소 이 가격까지 간다. 제가 항상 최소 간다. 이백 년 간다. 무조건 간다. 그 가격 지킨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쵸? 지금 이거 두산에너빌리티 제가 보여드렸죠. 같이 산업성장주 나왔던 종목 뭐가 있습니까? 펩트론. 그쵸? 이 종목 같은 경우 지금 얼마 갔어요? 이십삼만 원 갔어요. 저 펩트론 추천 언제 했는지 아시나요? 펩트론 추천 여기 보시면, 자, 펩트론 딱 보시면 여기 이십사 년도 팔월 이십일일입니다. 이십사 년도 팔월 이십일일이면 어디예요, 자리가? 팔월 이십일일이면 여기 팔월달 보여요? 이십사 년도 팔월달 여기에요, 여기 여기 팔월달. 결과적으로 어디까지 갔어요? 이십삼만 원까지 갔습니다. 수익률이 이거 몇 배예요? 오만 천 원짜리 매수했던 게 이십사만 원, 거의 네 배 가까운 수익률입니다. 두산에너빌리티 제가 목표가 얘기한 거 보여드렸죠. 펩트론 보세요. 이십사 년도 팔월 이십일일 뭐라고 얘기합니까? 급등이 나오면서 돈이 들어온 구간에 어디? 시가 부근의 자리예요 또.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자리가 뭐야? 이런 자리에서 추세전환 시도가 나온다? 그럼 뭐야 이거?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때려야 되는 자리라는 거야. 이런 식의 산업 성장주가 보통 일반적으로 일 년 정도 기다린다. 그럼 수익률이 보통 세 배에서 다섯 배 가까이 나옵니다. 그쵸? 이런 식으로 만약에 내가 이런 종목들을 받고 싶다라고 하시면 공일공 삼이일이 오이사팔 이쪽으로 매집 혹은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서 여기에 관련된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상세 브리핑 꼭 다 받으시고요. 그쵸? 그리고 제가 여기 딱 보시면 산업 성장주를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유월 매집주는 이미 들어갔어요. 그쵸? 들어갔기 때문에 이 종목은 진행 중이라서 이제 종목에 관련된 오픈을 제가 나중에 매도까지 하고 난 다음에 오픈을 드릴 거고, 일단 유월 달에 나갔던 스윙주 두 개 매도가 됐죠? 뭡니까? 한전기술, 우리기술. 그쵸? 한전기술 같은 경우도 제가 스윙주를 뭐라고 했어요? 이 주 전후, 사 주 전후 본다고 했죠? 유월 구일부터 십육일까지 며칠 걸립니까? 일주일이 채 안 걸려요. 그쵸? 유월 구일 날 칠만 삼천 원대에 들어가서 유월 십육일 날 십만 원대에 팝니다. 그 타점을 보시면 스윙주 같은 경우는 어떤 종목이냐? 시세가 이미 나온 종목으로 들어가요. 그쵸? 어디서 들어갑니까? 여기서 들어가는 거야. 첫 상승 시세에 나오고 눌릴 때 들어가서 가져가는 겁니다. 그쵸? 그러다 보니까 뭐야? 사실상 손실볼 확률이 거의 없어요. 그리고 오랫동안 기다릴 가능성 역시도 거의 없습니다. 유월 구일, 아, 칠만 원대죠? 내가 이거 한전기술 대놓고 얘기하죠. 뭐라고 얘기합니까? 유월 구일 날짜 찍혀있는 거 보이시죠? 이것도 뭐야? 최소라고 얘기합니다. 최소. 들어보세요. 한전기술이라는 종목이 최소 어디까지는 갈 수 있는 거예요? 구만 원에서 십만 원까지는 이변이 없는 한 찍혀야 되는 자리라고 봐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살벌하게 흔들지언정 구만 원에서 십만 원으로 터치를 하고, 정확하게 어떻게 됐나요? 십만 원 구간 어떻게 돼요? 이 구간 터치가 되죠. 심지어 더 갔다가 빠집니다. 매도가 안 될래야 안 될 수가 없어요. 이런 게 바로 스윙주입니다. 그쵸? 그리고 매집주. 매집주 같은 경우 제가 대표로 나왔던 게 옛날에 뭐가 있었어요? 하이젠 알앤엠. 그죠? 이거 보면은 고가 얼마 찍히나요? 여기 이월 육일 날 오만 구백 원 찍혀요. 이거 오만 원 매도 얘기합니다. 근데 이거를 이월 육일에 내가 당일에 얘기했어. 이거를 누가 매도를 하겠냐고. 문자 받는 순간 이미 윗골을 해서 빠져요. 근데 이거 뭐야? 삼 일 전에 얘기하는 거야. 삼 일 전에. 그러니까 제가 매도에 관련된 사인을 당일이 아니라 항상 하루 전, 이틀 전, 삼 일 전에 얘기한다는 거예요. 하이젠 알앤엠. 이거 보세요. 매도 며칠입니까? 이월 삼일 날 얘기하죠. 이거 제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제가 만약에 하이젠이 기본적으로 만약에 오만 원대까지 가요. 오만 원대 우리가 일단 매도를 해야 돼요. 왜? 여기서는 한번 쉬어갈 가능성 보이시죠? 오만 원대까지 가면 일단 매도해라. 여기서 쉬어갈 거다. 그쵸? 갖고 하이젠 알앤엠 여기 보시면 아마 써 있을 겁니다. 여기 써 있죠? 이십오 년도 일월 달에 나갔던 매집주. 그쵸? 매집주였어. 한 달에서 두 달 온다 그랬죠? 일월 육일 나갔다가 이월 육일 매도합니다. 결과적으로 뭐예요 이거? 몇 배 수익이에요? 거의 세 배 수익이에요. 이런 게 매집주, 스윙주, 산업, 성장주로 나갑니다. 어? 코나아이 이것도 이재명의 대표 종목이잖아요. 이것도 제가 대놓고 얘기해요. 사월 이십오일 써있죠. 이것도 가짜 같죠. 사월 이십오일 우리가 문자로 내가 이거 보냈어요. 그 뭡니까? 조작이죠. 포토 조작 가능하잖아. 텔레그램 말했어. 조작이잖아. 왜? 수정 가능하니까. 영상은 조작이 돼요? 이미 올라간 영상 조작 불가능합니다.
코나아이 사월 십구일자 찍은 영상이에요. 그쵸? 매수점 언제 나갔다? 사월 이십오일날 나갔다. 사월 십구일. 내가 이때 뭐라고 합니까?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다음 주는 주가가 상승 없이 하락할 겁니다. 우리는 이 하락할 때 매수가 들어갑니다. 왜? 사월 이십팔일부터 급등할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생각하죠. 야, 네가 점쟁이도 아니고 다음 주에 빠지고 다다음 주에 급등하는 거 어떻게 알아? 사기 아니야? 사기 아니야? 그쵸? 제가 이거 뭐라고 합니까? 재생 한번 해볼게요. 들어보세요. 자, 일 분 삼십삼 초 재생입니다. 영상. 한마디로 뭐예요? 그럼 우리가 이십일일부터 이십오일까지 이 날은 뭐예요? 주가 급등이 없다라는 거야. 주가 급등이 된다 하더라도 뭐예요? 아무리 빨라도 사월 이십팔일부터 혹은 오월 초일 거라는 겁니다. 얘기하죠. 그 다음에 뭐예요 이게? 그럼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야 돼? 이 구간을 우리가 뭘로 가져가야 돼? 저점 매수 구간으로 가져가야 돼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타점으로 가져가야 됩니다. 얘기하죠. 그러면 실질적으로 코나아이 정말 그 주에 주가가 급등 없이 눌렸을까요? 눌렸을까요? 한번 보면은 코나아이 지금 딱 보시면 사월 여기 며칠이에요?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어때요? 마이너스 육 퍼센트, 마이너스 삼 퍼센트, 마이너스 보여요 이거? 주가 눌리는 거? 그쵸? 주가 눌리죠. 사월 이십팔일부터 급등할 거라고 했죠. 사월 이십팔일날 시가 십오 퍼센트 갑니다. 오월 초에 개급등할 거라고 했죠. 오월 초에 몇, 어떻게 사가 갑니다. 그리고 뭐야? 쭉 가요. 그리고 결과적으로 이거야. 그래 네가 여기서 매수한 거 인정해. 매도 제대로 했어? 너 여기 오만 원에서 판 거 아니야? 오만 원에서 무조건 팔았을 것 같은데? 제가 코나아이 매도 영상 언제 찍습니까? 유월 구일날 찍어요. 유월 구일날 누군가는 다 뭐라고 해요? 이거 더 할 거다라고 해요. 저는 뭡니까 이거? 무조건 세력들 차익 실현 구간이라고 얘기합니다. 들어보세요. 우리는 뭐예요? 세력들이 누가 보더라도 차익 실현을 전부라고 말할 수는 없겠지만 뭐야? 일부는 했다고 봐야 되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해야 돼? 코나아이 최소 이 자리 전량 매도까지는 아니더라도 무조건 절반 매도는 때리고 봐야 된다는 거야. 이제 조금 칠만 육천 원대부터 얘기하죠. 유월 구일 칠만 육천 원대부터가 이제 계속 저항이자 지지 구간으로 작용할 거다. 그렇기 때문에 유월 구일 날 절반 매도 팔아라. 유월 구일 어떻게 됐나요? 여기 여기 유월 구일이요. 그쵸? 결과적으로 뭡니까? 이 자리가 세력들의 차익 실현 자리가 맞았다는 거야. 그리고 내가 칠만 육천 원 얘기하죠. 칠만 육천 원 자리가 어디예요? 여기에요. 보이세요? 이 구간부터 계속 저항 매물대 맞고 빠져, 맞고 빠져, 맞고 빠져, 맞고 빠지는 거. 이 구간의 저항 매물대가 해리기 때문에 이 가격 위로는 팔아야 된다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이 자리 마이너스가 아니에요. 이날 플러스 사 퍼센트 상승이었어. 그러다 보니까 대부분이 이러한 자리에서 뭐예요?
주가 빠질 거라고 생각 안 해요. 여기서 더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유일하게 저 천이서만 팔라고 이게. 근데 결과적으로 이 자리가 파는 자리가 맞았다는 거야. 그러면 여기 있는 서버 일치가 정말이다 라는 게 지금 증명이 됐죠. 이런 식으로 제가 매집주, 스윙주, 성장주를 진행합니다. 보면 유월 달에도 세 개 나갔어요. 오월 달에도 두 개 나갔어. 사월 달에 네 개 나갔어. 삼월 달에 한 개 나갔어. 시장이 안 좋아? 무조건 나가지 않는다는 거야. 시장이 안 좋으면 뭐야? 현금 보유 빵빵하게 해놓고 빠진 만큼 빠진 자리에서 베팅 들어간다는 거예요. 내가 이런 식의 매집주, 스윙주, 산업 성장주 받아서 수익률 극대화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삼이일이 오이사팔 이쪽으로 구독 혹은 매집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서 이거에 관련된 종목 추천들 꼭 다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상한 종목들 들어가지 말라는 거예요. 이러한 내용들이 구독자분들한테는 전부 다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구독을 했다고 문자가 나가지 않아요. 단체 문자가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야? 문자가 와야 드릴 수 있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공일공 삼이일 오이사팔로 구독 혹은 매집 지금 문자 주세요.